제1166회 로또 복권 추첨에서 서울 용산구 한 판매점에서만 1등 당첨자 5명이 나. 만약 동일인이 같은 번호로 5장을 구매했다면 총 당첨금은 103억 6,160만 원에 달한다. 이번 회차 1등 당첨 번호는 14, 23, 25, 27, 29, 42이며 2등 보너스 번호는 16이다. 1등 당첨자는 총 14명으로 각 20억 7,232만 원씩 받게 된다. 이 중 6명은 자동, 8명은 수동으로 번호를 선택했다. 자동 당첨 배출점은 서울 강동구, 경기 수원시, 강원 춘천시, 충남 천안시, 경북 영천시, 경북 칠곡군 등 6곳이다. 수동 당첨 배출점은 서울 용산구, 강원 춘천시, 대구 서구, 충남 당진시 등 4곳이다. 특히 서울 용산구 신문가 판점에서만 5명의 1등 당첨자가 나왔다. 과거에도 한 판매점에서 1등이 여러 명 나온 경우가 있었는데 대부분 동일인이 같은 번호로 복권을 구매한 사례였다. 제1003회 때는 한 사람이 같은 번호 5개를 구입해 90억 원을 받았고 제1052회에서도 한 명이 같은 번호 3장을 사서 1등에 당첨된 바 있다. 일반적으로 자신이 선호하는 번호를 반복해 구매하는 경우가 많아 이번에도 동일인이 5장을 구매했을 가능성이 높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